시편 삼십사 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 말씀. 그 여러분 성경책 책갈피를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라고 하는 표제어가 달려 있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이를 기뻐하리로다.
자들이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내
여호와
그
모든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아할지어다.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들이 있도다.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기뻐하여 부르짖어도 여호와를 찬양하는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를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너희에게 가르치리로다.
생명을 사모하고
사모하고
예수를 사랑하여
복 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네 혀를 악에서 금하며 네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따를지어다.
행하며
따를지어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그들의 자취를
하시는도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으로 행하는 자를
가까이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의
모든 보호하시며 그 중에서 하나도 헛되지 아니하도다.
미요 아니하도다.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라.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벌을 받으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영혼을
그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속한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나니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아멘. 어, 말씀드렸듯이 시편 삼십사 편의 표제어는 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 참 표현이 굉장히 구체적이고 생생합니다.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었다. 그게 시편 삼십사 편입니다. 어, 저절로 비참한 느낌이 어, 절로 드는 시편입니다. 살려고 미친 척 하다가 지낼 때 지은 시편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그런지 이 시편 삼십사 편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문구가 곤고한 자, 영어로는 poor man이라고 하는 poor man, 곤고한 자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삼십사 편을 곤고한 자의 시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곤고한 자가 무슨 뜻인가? 어, 물질적으로 빈곤할 수도 있고요. 사회적으로 소외된 가련한 계층일 수도 있고요. 심령이 번민한 자, 번민한 가운데 있는 사람, 뭐 말이 좀 어렵습니다만 곧 전인격적인 도움과 구원의 손길이 필요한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우리 표현으로 얘기하면 딱한 사람입니다. 딱한 사람. 삼십사 편은 딱한 사람을 위해서 지은 시편이에요. 이 사람이 살다 보면 반드시 딱한 처지에 놓이는 시절이 있습니다. 곤고해지는 시절이 한두 번은 누구에게나 다 있다는 얘기죠. 처음부터 끝까지 순풍에 돛단 듯이 인생을 잘 뻗어나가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살다 보면 반드시 누구나 이 어렵고 힘든 곤고한 시기를 한두 번쯤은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들, 친지, 이웃들과 같은 사람들 때문에 고통을 받기도 하고 육체적인 질병 때문에 곤고한 처지에 놓이게 되기도 하고 또 물질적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딱한 처지에 놓이게 되기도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곤고한 시기를 맞이하게 되죠. 시편 삼십사 편은 곤고한 자의 시편 이렇게 불리기도 하지만 그래서 이 시편 삼십사 편을 읽는, 읽는 가운데 또 묵상하는 가운데 곤고하고 어려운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가 이 시편 삼십사 편을 부름으로써 어, 승리의 기쁨을 거두기도 하죠. 그래서 이 시편 삼십사 편을 곤고한 자의 시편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승리의 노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다윗이 사울의 오해와 시기와 질투, 어, 또 그리고 죽이려고 하는 암살 기도 때문에 도망자의 시절을 지내게 되죠. 나중에는 피할 곳이 없어서 유대 땅에서는 다 숨어봤기 때문에 숨을 곳이 없어서 적군의 나라로 피하게 됩니다. 요즘 말로 얘기하면 뭐죠? 정치적인 망명을 떠나는 거예요. 어, 여러분, 그런데 다윗이 누구입니까? 그 옛날 이 블레셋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그 옛날 자신들의 명장이었던 골리앗을 죽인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근데 그놈이 오히려 자신의 목숨을 부지하려고 자기 나라로 망명을 온 것입니다. 여러분, 이 블레셋이라고 하는 이 나라, 이 저 필레스타인이라고 하는 이 나라는요, 다섯 개의 해상 도시로 구성된 나라입니다. 아스돗, 가자, 아스글론, 에그론, 가드. 이 지중해를 바라보고 있는 바로 옆에 있는 다섯 개의 해상 도시, 아스돗, 가자, 아스글론, 에그론, 가드. 이 다섯 개의 도시가 연합해서 만들어진 나라예요. 그러니까 미국과 같은 미합중국과 마찬가지로 이 다섯 개의 해상 도시가 연합해서 만들어진 나라입니다. 특별히 블레셋은 왕을 우리 같이 왕이라고 안 부르고 아비멜렉이라고 불렀어요. 어, 그러니까 이 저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이 뜻은요, 뭐 특별한 어떤 그런 사람의 이름이 아니라 블레셋의 왕을 부르는 명칭이 아비멜렉입니다. 그 중에서도 아까 다섯 개의 도시 중에 가드, 가드라고 하는 곳에 가드 왕 아기스가 있었죠. 그 아기스 밑으로, 밑으로 사울왕의 박해를 피하려고 다윗이 도망을 친 것입니다. 골리앗은 어느 지역의 사람이었는가? 다섯 개 중에서 역시 가드였습니다. 가드 왕 아기스 밑으로 피해서 도망을 갔는데 옛날, 그 옛날 블레셋의 최고의 명장이 바로 골리앗이 가드 사람이에요. 똑같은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블레셋 사람들, 가드 사람들 모두가 다윗을 보는 순간 분노했을 것입니다. 자신들의 전쟁 영웅이었던 골리앗을 죽인 다윗이 자신들에게 살려달라고 자신들의 땅으로 도망을 온 것입니다. 모두가 그 신하들 모두가 이참에 그를 죽여서 미래의 근심 걱정을 제거해야 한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블레셋의 아비멜렉이 볼 때는, 이제 왕이었던 아비멜렉이 볼 때는 다윗을 죽여야 할지 아니면 그대로 살려두어도 될지 망설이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기스의 눈에는 다윗이 미친 사람처럼 보였기 때문이에요. 괜히 그냥 실성한 놈 건드려서 괜히 잘못해서 죽이고 나서 세상 사람들에게 잔인한 왕이라고 하는 말을 듣는 것보다는 그냥 넘어가도 되겠더라고요. 왜냐하면 당시 다윗의 몰골이 그냥 이유 없이 그냥 실실 웃고 다니는 거예요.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그냥 나사 두 개 푼 것처럼 그냥 실실 웃고 다닙니다. 침을 흘리면서 중얼중얼거립니다. 성전 벽에다가 낙서를 하고 방분 방뇨를 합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두려워해야 할 만한 요소가 없어요. 딱 봐도 정신 나간 사람처럼 보이는 겁니다. 영락없이 실성한 놈이에요. 그래서 아비멜렉은 방백들과 신하들에게 이제 앞으로 다시는 저 미친 다윗이라는 놈에 대해서 자신에게 말하지 말아라 그러고 화를 내게 됩니다. 그 덕분에 다윗이 화를 모면하고 나중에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갈 수 있게 되죠. 어, 다윗이 살기 위해서 미친 척을 할 때 여러분 그의 심정이 과연 어떠했을까요? 아마 모르기는 몰라도 인생 끝내고 싶었을 것입니다. 이제 그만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을 거고요. 내일 아침에는 자고 일어났을 때 눈 안 떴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어, 이런 상황이나 느낌을 안 갖게 되기를 <laughs> 간절히 바랍니다. 아무튼 그 다윗의 입장에서는 비참하고 곤고했습니다. 아마 인생을 살아가면서 자존심이 이렇게 상한 적이 없었을 거예요. 어, 하지만 다윗은 해야 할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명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살아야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인생의 밑바닥에서 간절하게 부르짖게 됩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사람이 승리를 거둡니다. 참 신기한 일이지만 놀라운 사실이에요. 가진 사람, 높은 사람, 어떤 뭔가 내세울 수 있는 사람이 승리를 거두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요, 부르짖는 사람이 참 신기하게도 언제나 승리를 거둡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삼십사 편은 우리가 비루한 날, 빈곤, 곤고한 날을 맞이하게 되었을 때 할 수 있는 두 가지의 일에 대해서 가르쳐주는 시편입니다. 자, 우리가 살다 보면 어렵고 힘들어지고 곤고해지는 순간이 언제고 올 텐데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두 가지가 무엇인가? 첫 번째는 찬양입니다. 찬양. 우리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우리 시편 삼십삼 편 어저께 읽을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제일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찬양입니다. 찬양. 찬양은 우리 신앙인을 신앙인, 신앙인답게 만드는 힘이에요. 이 절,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을 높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참 찬양을 기뻐하시는 분이세요. 찬양은요, 어, 곡조가 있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은 곡조가 있는 기도라서 찬양을 부르면 그것이 곧 저절로 기도가 됩니다. 여러분, 이 찬송가는요, 찬송가는 전부가 다 사연이 있는 기도들이에요. 여기다가 곡조를 붙인 게 찬송가입니다. 그래서 찬송을 부르다 보면 어떠한 고난과 역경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얻게 됩니다. 찬송을 힘있게 부르는 것이 곧 부르짖는 기도입니다. 기도이기도 해요. 그래서 아, 기도가 안 될 때는 어떡합니까? 찬송을 부르면 돼요. 그래서 찬송을 부르게 되면 감동이 되고 우리가 마음에 은혜를 입게 되지요. 그래서 믿는 성도들에게 찬송은 곧 힘이고 능력입니다. 우리 이런 복음성가가 있잖아요.
아멘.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찬송을 부르세요.
아멘.
여러분, 찬송은요, spiritual weapon입니다. 영적인 무기예요. 그래서 찬송을 부르면 언제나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아멘.
어, 우리 신약 성경에 보다 보면요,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제자들과 함께 동산으로 기도하러 내려가시죠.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제자들과 함께 찬미하며 가시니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아, 찬양을 부르며 갔구나. 갔구나. 여러분, 죽음을 앞두고 이 기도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내려가는 발걸음도 무거웠을 거라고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어떻게 내려갔습니까? 찬양하며 내려간 거예요. 찬양할 때 우리에게 힘과 능력이 생기는 거죠. 바울과 실라가 주님을 전하다가 유대인들에게 붙잡혀서 죽도록 매를 맞습니다. 그리고 감옥에 갇히게 되죠. 아, 그들이 감옥에 갇혔다가 실신도 했을 거고 깨어나자마자 제일 먼저 한 것이 무엇입니까? 찬송입니다. 찬송. 근데 신기한 건요, 찬송을 부르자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지진이 일어나고 착고가 풀리고 감옥이 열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그 복음성가도 맞는 얘기예요. 찬송을 부르니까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찬양은 자신의 고난과 역경을 이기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찬양을 힘있게 불러야 합니다. 둘째로, 어, 곤고한 날에 우리가 힘써야 될 것은 부르짖음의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어제하고 똑같네요. 찬양과 기도. 이거, 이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이 곤고한 날에 힘써야 할 두 가지의 spiritual weapon, 영적인 무기입니다. 우리 사 절 말씀 볼까요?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육 절 말씀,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우리가 부르짖을 때 곤고한 날에 poor man 딱 하잖아요. 딱한 사람이 하나님께 부르짖음에 하나님께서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아멘.
네, 이게 우리 시편 말씀이에요. 우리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삼 절에, 삼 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이 돼 있잖아요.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리라. 기억하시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부르짖으면 주님이 언제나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설사 잊을지라도 신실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시고 언제든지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자, 우리 십오 절부터 한번 볼까요? 십오 절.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 도다. 하나님은 항상 의인을 보시는 거예요. 어, 복이 있는 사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하나님의 편에 서는 사람, 하나님과 뜻이 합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늘 보시고 하나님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항상 귀 기울여 들으시는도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맞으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빈말을 할 때도 뭐 내가 기도한다고 누가 듣겠어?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뭐 기도한다고 금이 나오겠어? 돈이 나오겠어? 떡이 나오겠어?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거죠. 십칠 절 말씀 볼까요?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그런데도 우리가 이렇게 부르짖음의 기도에 대해서 막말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환난에서 건지신다는 거예요. 십구 절을 보십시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환난에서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랬어요. 아, 그렇구나. 여러분, 의롭게 살면은요 고난이 많아요. 바르게 살면 고난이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내, 목사님, 내가 왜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의롭게 살려고 노력을 했는데 왜 고난이 많은가요? 아니, 고난이 많대잖아요, 성경에. 왜냐하면 죄악이 지배하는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의롭게 살려고 하면 고난이 많은 거예요. 어, 그래요? 그러면 내가 이제부터는 좀 적당하게 살아야 되겠군요. 여러분, 지혜가 아니고요.
어, 세상은 어차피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어, 원죄가 지배하는 세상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세상 속에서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의롭게 살, 살아야 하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또 우리의 기도를, 부르짖음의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악한 사, 의인은 고난이 많은 게 현실이지만 하나님이 우리 의인의 기도를 어떻게 해요? 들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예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에 의해서 부르짖고 간구하면 어떠한 고난과 역경도 이기게 하시고 우리의 곤고한 때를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간구하고 부르짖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조셉 스크리븐이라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결혼을 앞두고 약혼녀가 물에 빠져 죽는 비극을 당하게 됩니다. 한동안 절망 속에서 살다가 조셉은 이 년 후에 캐나다로 거처를 옮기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가정의 아이들을 가르치는 가정교사로 살게 됩니다. 그 당시에는 그런 일들이 참 많았나 봐요. 뭐 이런 일들이 참 많이 이제 살펴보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입주교사로 그 가정에 들어가서 이제 살게 되죠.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그리고 그 집에서 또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일어나는데 그 집 주인의 조카 딸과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또 결혼을 약속하게 되죠. 그런데 결혼을 앞두고 이 약혼녀마저 폐렴으로 죽게 됩니다. 같은 일을 두 번이나 당하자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었죠. 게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자기를 특별하게 사랑해 주었던 어머니가 위독하시다는 소식까지 전보를 통해서 듣게 되죠. 그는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절박한 마음으로 늘 자기 어머니 밑에서 어렸을 때부터 배웠던 것, 어렵고 힘들 때 곤고한 날에 이르게 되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어, 기도하는 습관을 그가 가지고 있었는데 그날도 사랑하는 두 연인이 죽었고 또 어머니가 위독하신다는 말을 듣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두려움 속에서 주님께 도우심과 은혜를 간구할 수밖에 없었어요. 사랑하는 어머니라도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눈물로 부르짖으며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그가 하나님께 드렸던 그 기도가 찬송이 된 것이 바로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우리가 서두에 불렀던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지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여러분, 찬양과 기도는 곤고한 날, 어려운 날에 우리가 그 고난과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영적인 무기가 되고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힘과 능력이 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 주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또 기도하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가운데서 새 힘과 능력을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할 수 있는, 기도해야 되는 제목이 없는 사람은, 제목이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면서 새 힘과 능력을 얻어서 복된 하루, 힘 있는 하루, 승리하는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음.
아멘, 아멘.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편 삼십사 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곤고한 날, 비루한 날에 힘쓰고 노력해야 할 것 두 가지, 찬양과 부르짖는 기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다윗은 누구보다도 역경이 많은 사람이었지만 그 역경과 고난 속에서 늘 하나님을 찬양했고 그 결과 시편을 우리가 얻을 수 있었고 고난과 역경의 날에도 다윗은 늘 부르짖어서 자기의 인생을 바꿀 수 있었고 하나님과 합, 교통하는 하나님과 합한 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귀한 종들 부르짖고 간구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이 아침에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여러분 오늘도 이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면서 복된 하루, 힘 있는 하루 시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소리내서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세상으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귀한 종들이 믿음으로 주님의 전에 나왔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고 부르짖고 간구할 때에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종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시고 한 소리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오늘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 어, 신예슬 집사님 사랑하는 아버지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귀한 딸의 기도와 간구대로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가기도 시켜주시고 온 가정이 하나님 잘 섬기는 믿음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권정혜 권사님 멀리 나가 있는 딸을 위해서 늘 기도합니다. 하나님 들어주시고 귀한 종의 간구대로 기도하는 어머니를 통해서 딸의 인생에 대박을 주고 지경이 평탄케 되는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이간홍 집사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 우리 필립 성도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귀한 딸 온유, 하나님 우리 시월 칠일 날 눈수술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맑고 깨끗한 눈을 주시고 귀한 딸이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라, 은혜로 건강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의사 선생님에게 지혜 주시고 또 사명감 주셔서 자기의 몸을 다루듯이 귀한 딸 잘 다루게 해주시고 깨끗한 눈으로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옵소서. 우리 김종욱 권사님, 주진영 집사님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어렵고 힘든 순간에 있는데 주님 도와주셔서 깨끗하게 회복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많은 사람들, 특별히 코로나 때문에 어렵고 힘든 사람에게 위로와, 위로와 용기와 조언을 줄 수 있는 믿음의 종들로 세워주옵소서.